그래가지고 업데이트가 되면서 뭔가 새로운 게 생겼나봐요.
응.
샤랄랄랄랄랄라 샤랄랄랄랄라 샤랄랄랄랄라. 어, 뭐지? 어, 왜지? 내 맘대로 안 움직여. 어, 갑자기 왜 은색이 있지? 그리고 왜 이게 네 배가 됐지? 뭔가 이상해.
네 배요?
네.
갑자기 왜 네 배가 됐어요?
사실은 진짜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찍다가 영상 끊김.
네.
두두두두 두두두두.
더더, 더더.
다시 그 왠지 벌들이 있는 곳으로 가봐야겠어. 왠지 불길해. 안 가보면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 것 같아. 리얼 연기 중.
연기가 많이 늘었네요.
삐 다시
서, 엄마가 말하기를 설명을 잘해줘야 된다 했잖아요.
빨 그만하셈 그만하셈 삐
삐,
빨리 빨리 내 집으로 가서 업그레이드를 해봐. 뭔가 벌을 심어봐야겠어. 아니 알을 심어봐야겠어. 뭔가 수상해.
네, 네, 네. 와, 와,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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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봐요.
나다. 보랩
난 폭시라고 해요, 폭시. 자, 안녕하세요. 난 폭시입니다. 폭시. 신짱구 애완동물이죠.
삐 삐
네, 신짱구 애완동물 폭시예요.
그만해. 잠 그래 어, 잠깐만 이거 심어봐야겠어. 아, 그전에 노래제가 두 개나 있네. 이거 한번 심어봐야겠어. 다른 거. 용감한 벌이 나왔네. 이제 은색을 심어봐야겠어. 은색에서 목쟁이 벌이 나왔어. 잠깐만. 이십 지역 쪽으로 가볼까? 이십 지역으로 가면 뭔가 나올 것 수도 있어. 이제 스무 마리가 다 됐다고 내가. 아직이네. 그럼 몇 마리인지 확인만 하고 와야겠다.
네.
이렇게 해서 이야기는 끝났답니다. 끝.
무슨 이야기를 했어요?
왜? 왜 갑자기 이야기를 했는지 알아요?
몰라요.
뭘, 저도 몰라요. 한 마리, 두 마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무 마리인데? 뭐지? 어, 스물아홉 마리네요, 딱. 시바견. 어, 탈 수 있나?
일단 그냥 그대로 하겠습니다. 이제 이 이제 이 곰도 이제 검은 곰도 이제 이것도 다 했는데. 아이씨, 퀘스트를 얘 퀘스트를 도대체 얼마나 해야 되는 거예요? 일단 잠깐만, 이거 있잖아요. 검그라 파티를 한번 하겠습니다. 검그라 파티, 검그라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검그라 파티 티. 검그랍이 뭐냐면요, 이 게임에 있는 거예요. 와, 구파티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난리 났네.
잠깐만, 열두 개, 열한 개. 정지. 이제 정지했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미친.
이런 미친.
따딱. 그러니까 열 개 다 써버려, 그냥. 다 써버리자. 그냥 여기에 몰빵 해버릴게요. 제가 사십만 원을 그 안 산다고 썼는데 벌써 사십만 원이 다 돼가잖아. 크레이징하네. 와우, 다섯 개 남겨. 남겨. 네 개 남겼네요. 와, 개 많아. 그냥 다 써버릴게요. 밭을,
빠방.
제가 밭을 없애고 있습니다. 어, 사십만 원 어느새 돌파. 곧 있으면 저도 백만 원을 갖게 되겠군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마치지 말고 하나 확인해보러 갑시다. 크레이지 마사마튼 따띠기가 마튼 마튼 따띠기가 알이 십육만 원이네요. 아, 십육만 원입니다. 알이. 알이 무려 십육만 원이에요. 벌알이 미친. 그냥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친.
욕쓰지 마, 삐.
오늘 숙제는 다 한 거예요?
다 했다. 다 했다. 그러면 내가 왜 게임하면서 영상 왜 찍겠냐 생각해봐라. 지금 거의 한 여섯 시 반쯤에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삐 정도에 하고 있는데 지금 와이와이 소리네.
살 수 있는 게 없네요. 살 수 있는 게 없네요. 일단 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살 수 있는 게 없으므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네. 뭐 벌써 시물 끝이에요?
몇 초래요? 육 분이네요. 아까 거 합치면 거의 십일 분, 십이 분에서 십일 분이니까 조금 더 할까요? 침묵, 침묵하면서 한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침묵하면 재미없잖아요.
침묵!
뭐 설명하실 건 없나요? 네, 가끔씩 말해달라는 신짱구님의 부탁입니다.
아, 그거 왜 말해, 이 새끼.
감독님이 조금씩 아, 말할게요. 엄마는 또 아빠가 가만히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하지 마세요.
네, 제가 잠깐 출연했습니다. 지금 현재 음?